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13장 1절로 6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원래는 제목을 형제 사랑을 계속해라 그랬는데 제목을 조금 바꿔가지고 4절에다 핵심을 두어서 혼인을 귀히 여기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뭘 귀히 여기라고요? 혼인을 귀히 여기라. 오늘 히브리서 13장 1절 6절에서 제일 중요한 동사는 사랑이죠. 히브리서 12장까지는 교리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고요. 13장부터는 이제 실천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실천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얘기인데 제일 중요한 동사가 사랑입니다. 1절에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계속해라. 형제 사랑은 전에도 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라. 그러니까 믿는 자끼리 서로 사랑하는 일을 계속해라 하는 게 1절이고, 2절은 손님 접대하기를 잊지 말라. 그러니까 손님을 사랑해라 하는 말이죠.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손님을 접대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를 대접을 해가지고 천사가 주는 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 그런 얘기죠. 흥부가 다리 부러진 그 제비를 고쳐줬더니 박씨를 물어다 줘서 금이 터졌다, 이런 것처럼 사람을 자꾸 접대하다 보면 모르는 사이에 천사를 접대해서 그 천사가 복을 주고 가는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손님을 사랑으로 접대해라. 1절은 사랑의 대상이 형제고, 2절은 사랑의 대상이 형제고, 3절은 뭐냐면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힌 자 혹은 악한 자에게 학대받는 자, 이런 사람들을 사랑으로 생각을 해라. 왜냐? 우리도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이 학대받고 자유가 제한되고 이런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그 학대받아 본 사람은 안다 하는 거죠. 저도 대학 다닐 때 한번 데모하다가 끌려가서 잡혀간 적이 있어요. 잡혀간 적이 있는데 그때 잡혀가가지고 유리창 밖으로 자유스럽게 걸어다니는 사람을 보니까요, 그렇게 부럽습니다. 야, 저 사람들이 뭘 먹든지 간에 자유스럽게 왔다 갔다 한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행복하냐. 박정희 대통령 때 이후락이가 저 잡아다가 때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도 그분이 제일 훌륭한 분인데. 그런데요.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우리도 몸이 있고 자유가 제한되고 우리가 고통을 받고 하면 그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냐. 그러니까 고통받고 학대받는 사람을 사랑으로 생각을 해라.
손님은 접대를 하고 갇힌 자는 생각을 해라. 생각을 해서 사랑을 베풀어라. 또 5절에 보니까 5절에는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돈은 사랑하지 말아라 하는 거죠. 형제는 사랑하고 손님도 사랑하고 갇힌 자 학대받는 자도 사랑을 해도 돈은 사랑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라. 왜냐, 하나님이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굶어 죽을까 걱정하지 말고 돈은 있는 바로 족한 줄 알고 돈은 사랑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1절, 2절, 3절, 5절 다 보면 뭐 사랑하라, 사랑하지 마라 하는 건데 좀 색다른 명령이 딱 4절에 들어가 있습니다. 색다른 명령은 뭡니까? 4절을 읽어보죠. 시작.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랬어요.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겨라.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해라. 왜냐하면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왜 뭘 사랑해라 사랑하지 말라 하는 중간에 이렇게 4절이 딱 들어가 있느냐, 좀 색다른 명령이 여기 들어가 있느냐, 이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가정의 기초는 부부관계의 정절입니다. 정절이 무너지고 침소가 더럽혀지면 가정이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다른 건 돈은 못 벌어오고 뭐 무능하고 그런 건 좋아도 정절을 어겼다 그러면 이게 부부관계가 유지되기가 어려운 거라 그 말이죠. 가정이 파괴되면 사랑을 실천할 중심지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형제 사랑도 가정이 중심이 돼서 하는 것이고, 손님 접대도 가정에서 접대하는 거지 물론 딴 데 가서 음식점에서 접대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가정이 같이 가서 하는 것이지, 가정이 중심이요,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사랑하는 것도 가정이 중심이요, 돈을 관리하는 것도 가정이 중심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이 무너지면 사랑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따라서 오늘 본문의 제일 중요한 귀절이 4절입니다. 모든 사람은 혼인을 어떻게 여겨라? 귀하게 여겨라. 귀하게 여겨라. 보석처럼 여겨라. 금이나 은이나 보석처럼 여겨라. 그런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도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또 베드로후서 1장 4절에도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보배로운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보배로운 것처럼 혼인도 그처럼 보배로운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동일한 헬라어 단어가 사용되고 있어요. 혼인이 그리스도의 피처럼 보배로운 것이다. 그처럼 귀하게 여겨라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가정, 혼인을 귀중히 여기시고 보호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혼인을 보배롭게 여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 가증한 것은 혼인으로 인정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 혼인으로 인정받는 세태가 바로 21세기입니다. 최근 미국에서는요, 동성연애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동성연애자들이 함께 살면서 합법적인 부부로 인정해달라 하는 요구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비록 합법적인 부부까지는 인정을 안 해줄지라도 지금 현재 미국의 주 가운데 20개 주 이상이 동성연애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domestic partner라 이렇게 해서 인정해주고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가정 내의 동반자라, 가정 내에서 동반자라. 이래가지고는 사실상 부부와 같은 합법적인 지위를 인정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20개 주 이상이 지금 그 짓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은 아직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요새는 보면 무슨 커밍아웃인가 뭔가 하는 징그런 놈들이 나와갖고 머리 깎고 나와서 커밍아웃인가 뭔가를 한다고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렇게 그 동성연애자들이 합법적인 부부로 인정해달라는 요구가 강해지고 있어요. 여성 동성연애자들 가운데 인공수정을 통해서 자녀를 낳은 경우에 그 자녀 수가 미국의 1만 명 이상에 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이 동성연애로 살면서 부부로 인정을 받으면서 자녀를 살기는 여성끼리 살되 자녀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의 씨를 통해서 낳고 싶다. 이래가지고는 또 대학도 하버드대 나오고 뭐 나온 씨는 비싸고 뭐 <laughs> 어디 현찬의대 나온 싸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지금 여성들 난자를 그렇게 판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화여대 나오고 뭔 대학 나오고 뭐 하면은 5천만 원 이렇게 판다지 않습니까? 세상. 그러니 이게 이제는 누가 누구 아버지고 누가 누구 어머니고 이제 이거 다 헷갈려 가지고 형제도 없고 이런 개판이 되고 사회가 이렇게 되면 참 이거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미국의 잡지들은요, 이런 경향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 mainstream social trend라 이런 표현을 씁니다. 뭐냐 하면은 사회의 mainstream, 큰 흐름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동성연애가 사회의 큰 흐름이다, 이런 못된 표현을까지 쓰면서 이것을 법적으로 인정해 달라. 그래서 미국의 20개 주 이상이 지금 이것을 인정하고 있다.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이 문제에 관해서 명확한 입장을 취하고 있어요. 레위기 18장 22절에 너는 여자와 교합함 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가증한 일이니라. Abomination. 또 레위기 20장 13절 누구든지 여인과 교합하듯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동성연애자들은 반드시 죽일지니, 하마터면 죽일지니 아마도 죽일지니 이런 게 아니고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 돌아가리라. 아, 그건 구약성경 유대인이니까 그런 게 있지 신약에도 있습니까? 신약에서도 더 명확합니다. 로마서 1장 26절 27절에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니, 여인들이 순리로 쓸 것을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남자들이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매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이게 로마서 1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서 1장에 벌써 여성의 동성연애와 남성의 동성연애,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 하는 거죠. 동성연애는 로마서가 부끄러운 일이라, 그릇된 일이라, 상당한 보응을 받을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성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자신들의 생리적인 욕구라고 말을 해요. 생물학적인 욕구라고. 어려서부터 그렇게 생겨먹은 걸 어떻게 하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것이 생물학적인 욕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1장 25절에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로마서 1장 25절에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한다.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섬긴다. 그래서 26절에 이를 인하여 하나님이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고 그래서 동성연애가 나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동성연애의 직접적인 원인은 저희의 부끄러운 욕심입니다.
로마서 1장 26절, 저희의 부끄러운 욕심. 그런데 근본적인 원인은 우상숭배라. 25절에 우상숭배라. 영적인 부패 때문에 그렇게 됐다 하는 것을 로마서 1장 25, 26, 27절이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목사들이 이런 설교에도 밤중에 협박전화 안 받지만요, 유럽 가서 동성연애가 근본 원인은 우상숭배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라고 말을 하면 밤에 전화 받습니다. 네가 뭔데 그따위 소리 하느냐고 욕먹어요, 목사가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가 그런 설교했다가 밤에 협박 전화를 여러 번 받았다 하지 않습니까? 참 세상에. 성서적인 결혼의 정의는 분명합니다. 창세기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남자가 부모를 떠나 다른 남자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렇게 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그러니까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것이지 남자와 남자가 하고 여자와 여자가 하고 이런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서의 개념을 벗어난 동성연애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요 귀중히 여겨야 될 혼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은 아, 좋다, 그러면 생물학적인 요구가 아니고 그것이 영적인 원인이 있다고 한다면, 그래도 사회학적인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존재하는데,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는 걸 보호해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래야 사회가 평안해질 거 아니냐, 사회 평안을 위해서 그런 사람을 보호해 줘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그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개인으로서 보호받을 권리는 갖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부로서 보호받을 권리는 갖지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회에다가 평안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금할 걸 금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을 인간이 허용하고 인간이 그걸 갖다 부추기고 그런 걸 합법화하고 이렇게 되면 가정이든 국가든 하나님의 진노가 초래돼서 평안과 기쁨과 희락이 다 깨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평안하기 위해서 그걸 허용해야 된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헛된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혼인은 합법적인 혼인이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이런 혼인을 귀히 여겨야 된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음행과 간음은 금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음행과 간음은 금해야 된다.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왜 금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fornication, 간음이라는 것은 영어로 adultery. 그 fornication과 adultery의 차이가 뭐냐? 음행이란 결혼하지 아니한 독신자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것이요, 간음이란 결혼한 사람이 다른 상대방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행이란 혼전 간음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어떻게 심판하시냐? 지옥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지옥을 보내신다. 고린도전서 6장 9절로 10절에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천국 못 들어간다 이 말이죠. 지옥 간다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행음자는 둘째 사망이라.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떨어진다. 남색하는 자도 지옥에 떨어진다. 동성연애자도 지옥에 떨어진다. 간음 행음하는 자도 지옥에 떨어진다. 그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사람이 자기의 영혼을 가지고 영혼은 지옥에 떨어져도 지금 한번 뭐 좀 객기를 부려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음행과 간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대단히 무섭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너무 음행과 간음을 너무 그냥 프리하게 풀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변함이 없어요. 그에 대해서는 심판이 있을 거다. 뭐가 있을 거다? 심판이 있을 거다. 둘째 사망의 심판이 있을 거다. 그러면 아이고 나 이거 큰일 났네. 나도 이거 바람 폈는데, 응? 아이고 나도 전에 그런 적 있는데, 이런 사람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미 과거에 이런 죄악에 빠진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과거에 음행, 간음, 남색, 여색 내가 다 했는데 나 어떡합니까? 구원의 길이 없습니까?
둘째 사망의 심판을 벗어날 길은 없습니까? 우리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죠. 고린도전서 6장 11절이 큰 소망을 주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6장 9절로 10절은 음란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런데 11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너희 중에도 그 행음하고 남색하고 이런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런 자들이 고린도 교회도 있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10장 12절에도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속죄하신 죄의 목록에는 음행죄, 간음죄가 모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음행죄와 간음의 죄는 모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시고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자신의 죄와 허물을 고백한 사람들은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믿어 씻음을 받았으면 더 이상 그런 죄에 빠지면 안 되죠. 더 이상. 돼지가 목욕 싹 시켜놨더니 그리고 옷 입혀놨더니 또다시 흙탕물에 되돌아가면 되겠습니까? 참 오늘날 우리 한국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금 참 큰 문제예요. 여행사 직원들에게 물어보세요. 여행사 직원이 물어보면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죄악상을 다 압니다. 외국 나가서 무슨 짓을 하는가 다 알아요. 목사들도 북한 가서 무슨 짓을 하는가 다 알 거예요. 다 알 겁니다. 그런 거 통일되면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런 자들이 무슨 그렇게 높은 자리에 앉아갖고 호령하고 이렇습니까? 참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여행사 직원이요, 성지순례가 아니라 성지순례라 그러잖아요. 성지순례가 아니라 성지순례래. 한자가 다르대. 이런. 그러니 오늘 21세기 사회는 성적으로 너무 부패돼서 그리스도인들도 이 부패된 문화 속에서 계속해서 오염돼 가고 있는 겁니다. 소돔 고모라를 방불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소돔 고모라도 우리가 Sodomite, sodomy 하면 이게 동성연애를 의미하는 거예요. 동성연애자 하면 sodomite, 동성연애 하면 sodomy, 소돔에다 Y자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돔 고모라 시대에 그런 짓을 해가지고 불과 유황불비가 거기 내렸다.
그런데 지금은 뭐 나을 게 없다는 겁니다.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인간 사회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유황불비, 하늘과 땅을 불로 심판할 그 심판밖에는 기다릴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요, 심판하신다 하는 경고의 말씀을 너무 업수이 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죄악에 빠져 있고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음행과 간음이 죄인 줄 알면서 계속 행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맞는 사람과, 다른 하나는 아, 이것이 그렇게 무서운 죄이구나, 내가 소시적에 몰라서 그랬노라. 소시적에는 다 그러죠. 몰라서 그랬노라 하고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얻고 이제는 의로운 길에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죄 가운데 그냥 거하다가 심판받을 사람이 있고, 죄를 회개하여 씻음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의로운 길을 사는 두 가지 종류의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죄인 줄 알면서 뻔히 알면서 계속 행하다가 나중에 유황불비 맞고 둘째 사망 맞고 하면 아이고 그럴 줄 몰랐는데, 아이고 그때 난 예배 때 그 얘기 들었는데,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속히 회개하여 깨끗이 씻음받고 씻음과 의롭다함과 거룩함을 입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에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랬어요. 혼인의 귀중함을 지키는 비결은 여기 있습니다. 과거에 죄가 있으면 죄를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갖가지 유혹으로부터 보호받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혼인의 순결을 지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바로 머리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몸된 교회의 관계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머리요 아내는 몸이라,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요 성도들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러므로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에 다른 것이 끼일 수 없고 불순물이 끼일 수 없고 순수한 관계가 되어야 하듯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인을 다이아몬드 귀중히 여기듯이 귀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는 사람들이 물어봐요. 여보, 10억 받고 이혼하는 게 나, 그냥 사는 게 나?
그래서 10억 받고 이혼하는 게 낫습니까? 그냥 사는 게 낫습니까? 예? 여러분, 뭐가 낫습니까? 100억 받고 이혼해서 혼자 사는 게 낫습니까? 그냥 못난 남편하고 같이 사는 게 낫습니까? 어떤 게 낫습니까? 100억? 100억이면 생각해 볼까? <laughs> 어떤 게 나아요, 여러분? 100억 받고 그냥 갈랐습니까? 예? 아니죠. 예? 혼인을 귀히 여기라 하는 것은 100억이든 1000억이든 1조든 2조든 전두환, 노태우, 노무현 돈 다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이 있어도요, 김대중 돈까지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이 있어도 그래도 혼인이 더 귀하다는 겁니다. 혼인이 그렇게 귀하다는 거예요. 아멘. 혼인을 귀히 여기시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찬송 부르면서 준비하신 헌금 있으시면 헌금 드리시기 바랍니다. 찬송할 때 마이크 너무 가까이 대지 말고 해요. 귀가 따가워갖고. 복음성가 57장 같이 부르고 57장 그리고 찬송 헌금 있으시면 교역자들에게 내주시기 바랍니다.